안녕하십니까, 부텐토 김대영입니다. 자, 오늘은 전에 얘기했던 바와 같이 아파트 가격의 비밀 제3탄, 매수자 거주자의 진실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온 게 울산광역시 매수자 거주지별 자료라고 나왔는데, 제가 이 자료를 먼저 올렸던 것은 신문에 나왔던 기사 때문에 제가 먼저 올렸습니다. 얼마 전에 신문기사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울산광역시 그리고 거제, 경남 이쪽 지역에 외지인들이 매수를 하면서 아파트 가격이 올랐다. 그래서 외지인 매입 비율이 많이 늘어서 지역의 부동산 아파트 가격이 바닥을 찍고 상승하는 게 아니냐는 기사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 자료에 대해서 진실을 알기 위해서 제가 데이터를 마련했습니다. 데이터를 보시니까 어떤 자료가 나왔냐니까, 울산 같은 경우 서울하고 외지인들이 산 아파트의 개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 개수의 비율이 많으면 많을수록 외지인들이 많이 샀다는 건데, 남구가 보니까 특히 외지인 비율이 많습니다. 남구 같은 경우 약 550개가 관할 시도의 기타, 그리고 서울을 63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럼 전체적으로 울산광역시 같은 경우 외지인들이 산 매입 비율이 보면 서울에 주소지를 두신 분은 1.84에서 그렇게 많지 않고, 서울 말고 경상남도 말고 다른 지역에 계신 분이 산 매입 비율이 전체 매입의 19.7%, 약 20%를 외지인이 샀다는 겁니다. 자, 공급은 한정되어 있고 수요를 하는 광역시의 시민도 한정이 되어 있는데, 다른 외지에서 수요를 하게 되면 초과 수요가 발생합니다. 그렇게 되면 가격이 상승하는 효과가 발생하는데, 지역 중에서 아파트 가격이 저점에 다다랐다고 판단된 지역에 이렇게 외지에서 매입 수요가 몰린다는 것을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이 자료는 어디서 확인하는 거냐면 한국감정원이라는 곳에서 확인합니다. 자, 한국감정원의 부동산 통계라는 데 들어가시게 되면 부동산 거래 현황에서 아파트 매입자별 거주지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엑셀 파일을 받아서 그걸 분석하게 되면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창원시 내에는 과연 얼마나 외지인이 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창구입니다. 자, 의창구는 서울 사람이 지금 약 13개월 동안 산 게 22개, 자, 서울 사람 말고 경상남도 사람 말고 나머지 산 사람이 222개. 그래서 전체 13개월 동안 의창구의 아파트 거래량이 1590개였는데 서울 사람이 산 것은 그곳에 1.38%, 서울 사람과 경상남도 사람 위에 사는 게 13.9%를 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달별로 이제 거래량이 나타난 건데요. 달별로 거래량이 늘게 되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는 형태를 보입니다. 성산구 전체 거래량이 3544개. 자, 의창구 거래량보다 거의 배 이상 많은 양의 거래를 성산구에서 거래된 걸 보여줍니다. 자, 서울 사람이 산 게 2.29%, 그리고 서울과 경상남도 사람을 뺀 나머지 시도에서 와서 산 게 20.8%. 예, 20%가 훨씬 넘어가는 수치는 아니지만, 예, 외지 사람들이 산 게 20%에 달합니다. 그래서 성산구 지역 같은 경우에는 외지인들이 아파트를 많이 매수해서 가격이 올랐다는 얘기를 그 지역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들을 수 있는데 전혀 터무니없는 소리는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가격이 오른 시점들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많이 늘었던 시점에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마산 해운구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데, 뭐가 특이하냐면 창원에 있는 5개 구 중에서 서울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산 곳이 마산 해운구입니다. 자, 해운구 보시게 되면 전체 거래량 1547개 중에서 서울 사람들이 225개를 샀습니다. 즉 서울 사람이 산 비율이 14.5%입니다. 그리고 서울과 경상남도 사람 위에 사람 비율이 5.23%입니다. 그래서 마산 해운구 같은 경우에는 창원에 있는 5개 구 중에서 전체 거래량 중에서 서울 사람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지역이 해운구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관할 시도 외에 기타에서 받치지 못해서 해운구 부동산 가격이 약간 상승하는 데 문제가 있었겠지만, 어쨌든 경우에는 전체 거래량 중에서 서울 사람이 산 거 1.13, 자, 서울과 경상남도를 뺀 나머지 지역에 7.85 해서 5개 구 중에서 수치가 그닥 높지 않은 곳이 마산 합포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합포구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많이 오르지는 못했는데 그렇다고 또 가격이 많이 빠진 것도 아닙니다. 지수 비율을 보면 90%대를 유지하고 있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진해구입니다. 진해구는 보면 서울 사람이 산 게 15개, 그리고 서울과 경상남도를 뺀 나머지 지역에 산 게 17.4%에서 287개. 마산 해운구하고 영 반대 상황이죠. 마산 해운구 같은 경우는 서울 사람이 약 15% 이상 사고, 그 다음에 서울과 경상남도를 뺀 나머지 지역의 수치를 못 받았어. 그런데 진해구 같은 경우에는 서울과 경상남도를 뺀 나머지 지역에서 전체 거래량 중에서 17.4%를 소비해주면서 이 지역의 부동산 가격을 견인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의 지수 그래프를 보게 되면 거래량이 늘어나면 가격이 올랐다가 다시 계절적 요인이나 거래량이 줄면 가격이 빠지는 형태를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다시 거래량이 올라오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지인들이 매수하면서 부동산 가격이 올랐다는 신문 뉴스가 나왔었는데요. 데이터를 보시니까 확연하게 2019년 올해 4월 달에 보니까 서울 분들이 오셔서 거제에 있는 아파트를 103개를 샀습니다. 그리고 2018년 12월 달에 보니까 서울과 경남을 뺀 나머지 지역의 거주자들이 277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거제에 있는 13개월 동안 총 거래된 개수 3225개 중에서 서울 사람이 산 게 4.77, 외지인이 산 게 21.9라고 해서 외지인들이 부동산을 많이 사들였다는 것을 데이터로 볼 수 있고요. 달마다 거래되는 데이터의 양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과 하락을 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똑같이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그러면 계절적인 요인에 의해서 가격이 하락하는 것은 6, 7, 8월 달에 가격이 하락하는 것은 동일한 현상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제도에 있는 지수를 보니까요. 현재 92.1인데요. 2017년 11일 100이라고 했고요. 진해구와 마찬가지로 올랐다가 지금 다시 빠지는 양태를 보이는데 계절적 요인이 지나게 되면 다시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